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에 이어 이번 영상도 설 명절에 선물하기 좋은 삼진어묵 이금복 명품 세트 1호를 소개합니다. 어묵탕 순한 맛과 매운맛, 홍단 어묵 2개, 특 낙엽 어묵 2개, 그리고 어간장 소스와 생와사비 딥소스, 어묵탕 스프도 함께 들어있어요. 담백한 어묵탕을 끓이기에 딱 좋은 야채 소각, 오징어땡, 해물네모 등의 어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홍단 어묵은 땡초를 썰어 넣고 빚어낸 고급 수제 어묵으로 알싸한 고추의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 생와사비 딥소스도 함께 들어있고요. 어간장 소스도 함께 들어있어요. 저는 오늘 어묵을 듬뿍 넣은 마라 어묵 라면을 끓여볼 거예요. 살짝 매콤한 게 좋을 것 같아서 장인 어묵탕 매운맛을 꺼냈어요. 진공 포장되어 있어서 보관기간이 넉넉해서 좋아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 이금복 명품 세트. 종류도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더 즐겁게 드실 수 있어요. 이금복 명품 세트는 고급 간식형 어묵과 요리형 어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떻게 즐겨도 좋은 어묵 세트예요. 어묵은 최대한 얇게 썰어줬어요. 사각 어묵은 최대한 면처럼 썰어서 넣을 거예요. 웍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대파를 넣어 파기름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썰어둔 어묵을 넣어주고요. 볶다가 마라소스를 듬뿍 넣어줍니다. 여기에 감칠맛이 좋아지는 굴소스 넣어주고요. 그 다음 물 550ml를 부어주세요. 그 다음 선물 세트 안에 있었던 어묵탕 스프를 하나 넣어줬어요. 이렇게 넣어주면 따로 라면 스프를 넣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 다음 버섯도 넣어주고요. 콩나물도 넣어줬어요. 부족한 간은 어간장 소스로 맞춰주니 좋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에 라면 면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부재료들이 많아서 면은 반 개만 넣어줬어요. 그 다음 생와사비 딥소스와 함께하면 더 맛있어요. 라면 스프는 하나도 넣지 않고 만든 마라 어묵라면 완성입니다. 일단 국물부터 맛봤는데요. 국물 맛이 예술입니다. 어묵의 깊은 맛과 콩나물의 시원함, 거기에 마라소스까지. 솔직히 라면만 먹으면 영양가가 없다고 생각하면서 먹게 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건강까지 챙기면서 먹는 기분이에요. 콩나물과 길게 썰어둔 어묵이 면발과 하나가 되어 라면 면을 반 개만 넣어도 먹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생와사비 딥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이 맛이 예술이라고밖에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라면 스프 없이 만든 색다른 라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